안녕하세요. 노무법인 현명의 이철 노무사입니다. 노무사란 직업은요, 다양한 일을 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기업 자문이라는 걸 하고 있고요. 아프신 분들, 일을 하다 다치신 분들 산재, 그리고 뭐 부당해고나 강의나 여러 가지 일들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 결국에는 조금 힘든 상황에서 저희를 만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일을 하다가 다치셨습니다. 근데 다쳤는데 내가 어떻게 보상을 받아야지? 나는 앞으로 어떻게 치료를 받아야지? 그런 관련된 일을 해결했었을 때 조금 네, 의미가 있고 뿌듯함을 느끼고요. 어, 나 직장 내 괴롭힘으로 너무 많이 마음적인 상처를 받았어. 이건 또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어, 그분들에 대한 인생에 어쩌면 저희가 약간의 개입 아닌 개입으로서 어려운 순간을 조금은 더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직업적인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역시 같은 맥락인데요. 너무 힘드신 상황에 처한 순간에 저희를 만나는 경우가 많아서 저희가 힘든 내용들을 계속 듣게 됩니다. 많이 공감하고 경청해야 되겠죠. 감정적인 소진이 좀 많은 네, 느낌이 있고요. 저도 공감을 하다 보면 신기한 게 그 사건이랑 그냥 일이랑은 별개가 돼야 되는데 많이 네, <laughs> 들어가다 보니까 마음이 좀 힘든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 다른 사람들의 갈등을 푸는 직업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갈등을 풀려고 하면 저분은 어떤 점이 힘들까? 어떤 점 때문에 여기까지 오시게 됐을까를 계속 고민을 해야 되고요. 공감 능력이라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그런 능력을 많이 배양을 하시는 게 필요할 거고요. 그리고 또 이 노무사라는 직업이 국가에서 전문 자격증을 받으셔야 할 수 있는 직업이다 보니까 시험이라는 허들을 꼭 통과를 하셔야 되거든요. 노동법 관련된 공부들도 많이 하셔야 될 거고요. 경영학 관련된, 뭐 인사 노무 관련된 그런 공부들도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직업을 혹시나 고민하거나 생각하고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일단 사회적으로 굉장히 의미 있는 직업은 맞는 것 같아요. 누군가가 가장 힘든 순간에 이렇게 손을 내밀어 줄 수 있는 그런 직업이 될 수 있어서 좀 보람된 순간이 많은데요. 반대로 그 힘든 상황을 온전히 같이 겪으셔야 되기 때문에 힘든 점도 있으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누군가한테 사회에 좀 기여를 하면서 일을 한 것에 비례해서 좀 수익을 얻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청소년분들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이 직업 한번 도전해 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노무사가요, 하다 보니까 제이의 제가 됐더라고요. 어, 이철이라는 사람과 노무사 이철이라는 사람이 지금은 저, 제가 이거인지 이거인지 헷갈릴 정도로 저는 이 직업에 많은 매력을 느끼고 몰입을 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노무사란 잘은 모르겠지만 또 다른 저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청소년 여러분들, 저는 노무사 이철이었습니다. 인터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좋은 직업들이 있겠지만 노무사라는 직업의 장점을 제 인터뷰를 듣고 좀 느끼시면서 이 직업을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항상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